다양한 봉사활동으로 나눔을 실천하고 지역사회에 기여하는 코오롱인의 봉사주간 드림파트너스 위크. 특히 올해엔 드림파트너스 위크의 특별한 선물을 받은 직원도 있다고 하는데요. 바로 지난해 최다 봉사활동으로 베스트 드림 파트너스에 선정된 코오롱 글로벌 스포렉스 주화점 채상기 대리입니다. 오늘의 코친소, 코오롱의 봉사왕 채상기 대리를 만나보시죠.
처음에 제가 베스트라는 말을 들었을 때 깜짝 놀랐습니다. 제가 뭐 봉사활동을 제일 많이 했다고 하니까 한편으로는 또 뿌듯하기도 하더라고요. 상금은 제가 현재 제가 돕고 노인 봉사활동을 하고 있는 파주시 노인복지관이 있어요. 그곳에 제 이름으로 어, 기부를 했으면 좋겠습니다. 피오피라는 활동을 통해서 파주 전역에 있는 길에 있는 쓰레기를 치운다든지, 저번 주에는 김장 담그기가 있었어요. 매월 두 번 정도는 제가 돕고 노인들, 이동이 불편하신 분들 대상으로 저희가 휠체어로 보건소까지 모셔다 드리면서 물리치료를 받을 수 있게 저희가 봉사활동을 하고 있고요. 도움을 드릴 수 있는 자리가 많다면 더 열심히 참여할 수 있도록 노력하고 싶고요. 회사에 보탬이 될 수 있도록 더 열심히 하고 싶고, 완전 개인적인 건데 <laughs> 제가 이제 서른일곱인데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아직 결혼을 못했습니다. 앞으로 이제 연애해서 결혼을 하는 게 소망입니다. <laughs> 네. 보이지 않는 곳에서도 주위에 도움이 필요한 곳에 도움을 주시고 이렇게 봉사활동 하시는 우리 코오롱 직원분들, 스포렉스 화이팅이고 코오롱 화이팅입니다.
베스트 드림 파트너스에 선정된 채상기 대리에겐 팀원들과 함께 나눌 나눔 피자가 증정됐습니다. 봉사왕 채상기 대리, 앞으로도 지금처럼 가슴 따뜻한 봉사활동 기대하겠습니다.